산업단지의 규모가 일정 이상이면 법적으로 폐기물 매립장을 갖춰야 하는데요. 전국 대부분의 산업단지가 님비 현상 때문에 매립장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폐기물 처리 시설 부족 현상이 나타났고 처리 비용이 오른 데 이어서 불법 방치 폐기물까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채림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약 3,000개 업체들이 입주한 인천 남동산업단지. 관련법에 따라 산업단지 안에 폐기물 매립장을 갖춰야 하지만 민원 발생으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전국의 다른 32개 산업단지도 같은 이유로 매립장이 없습니다. 준공한 지 2년이 지난 이 발전소는 쓰레기 연료 사용에 반대하는 주민들 때문에 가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님비로 소각장과 매립장 신증설이 어려워지자 기존 시설은 포화 상태입니다. 울산과 충남의 매립장은 잔여 기간이 3년도 남지 않았고 전국 대부분의 소각시설 가동률은 허가 용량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최근 8년 새 매립 비용은 2배로, 소각 비용은 40% 증가했습니다.
미수금이 많아서 지금 처리를 안 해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 그 폐기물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냥 싸놓고 있습니다, 마당에.
실제 불법 폐기물은 최근 5년 새 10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결국 환경부가 광역권마다 공공처리시설을 만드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역시 님비 극복입니다.
공공이 나서서 하면서 주민들한테 소득이라든지 그런 것들 이익을 지역 주민들한테 공유를 해주면 되지 않겠냐.
혐오시설은 지하화하고 지상에 공원이나 편의시설을 만드는 것도 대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TV조선 이채림입니다.